네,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입니다. 저희가 영상 올리는 족족이 바로 판매되는 그 차량 또 들고 왔습니다. 구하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자, 정말 어렵게 구해온 차량입니다. 이 영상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390만 원, 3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도 300만 원대 저희가 에쿠스 올렸죠. 숨도 안 쉬고 나갔어요. 근데 그 차량은 이 차량이랑 틀립니다. 그거는 옵션이 좀 많이 빠졌죠. 자, 같은 300만 원대인데 기가 막힙니다. 옵션 좀 이따 제가 쭉 설명드릴게요. 자, 현재 광택, 실내 클리닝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전면 부분 한번 보세요. 와, 포스 보세요. 어마무시하죠. 어마무시해. 자, 아 맞다. 이 차량 프로필 한번 설명 안 드렸구나. 이 차량 프로필이요, 2010년식 에쿠스 신형 모델이죠. 근데 등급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만 들어가도 좋죠. 근데 거기에 뒤에 또 붙죠. VIP 팩2가 붙습니다. 자, 제가 쭉 설명드려야 돼요. 너무 많아요, 옵션이. 그러니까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본넷 상태 지금 보고 계시는데 후드 굉장히 깨끗하죠? 저기 돌틈이라든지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요. 앞쪽에 전면 부분 한번 보세요. 저희 작업한 거 없습니다. 이 차주분이 관리한 겁니다. 백화현상 1도 찾아볼 수 없는 영롱하고 아주 깨끗한, 지금 방금 라이트 낀 것 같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HID, LED 시그널까지 다 들어갑니다. 또 요거 빠지면 안 되죠, 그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로 그릴보다 세로 그릴이 정석이다. 세로 그릴 신형 그릴로 교체가 돼 있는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야, 전방 범퍼에 전방 센서까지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측면 쪽 보시는데 측면 쪽에 또 휠이 들어가죠. 휠이 이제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라고 그러죠. 예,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18인치입니다. 어마무시한 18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50에서 60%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 쪽 쭉 볼게요. 휀다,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쭉 이렇게 훑어서 보시고 위에 필러 상태, 지붕, 천장, 사이드 실. 야, 뭐 들어가거나 흠난 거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저 사이드 리피터도 들어가져 있고요. 깨끗해요. 제가 지금 찾고 있는데, 아, 이쪽에 꼭 굳이 찾아내자면은 이쪽에 뒷문짝에 조그맣게 이 텐트 붓터치한 흔적이 살짝 있는데 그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쭉 훑어서 보시면 깨끗합니다. 아, 휠은 이게 전차주분이 갈아 놓은 것 같아요. 아니면 복원을 해놨나? 휠이 너무 깨끗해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비슷하게 한 50% 정도 이렇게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 쪽 보실게요. 에쿠스 부의 상징 VS 380 프레스티지 팩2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다 탑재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제 듀얼 머플러 트윈으로 되어 있죠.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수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야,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쭉 이렇게 훑어서 보세요. 위에 필러 상태나 사이드 실.
굉장히 깨끗합니다. 근데 이제 약간의 붓터치한 흔적이 한 두 방, 세 방 정도 있는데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아요. 전방적으로 이렇게 쭉 훑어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요. 아, 휠은 진짜 기가 막힙니다. 휠은 18인치 휠이고 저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네요. 아, 휠 상태 너무 좋습니다. A급입니다. 이게 플래그십 세단 아닙니까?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데 당연히 2열 공간을 위한 차량이죠. 그래서 약간의 흠집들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가죽에 보시면 흠집들은 있으나 세월의 흔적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저걸 보십시오. 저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거. 야, 이게 제가 380에서 이거 처음 봤습니다. 2인승을. 이게 보통 4600cc, 460이나 이제 그 리무진 5000cc에 들어가는 지금 쿠션인데, 저긴데, 2열 공간인데, 야, 이거 380에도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이런 380에도 이게 있었나? 저도 에쿠스 무진장 많이 소개를 해봤지만 이거는 처음 봤습니다. 어쨌든 간에 380입니다. 뒤에 통풍 시트, 뭐 열선 시트, DIS까지 앞쪽 조절할 수 있는, 그리고 모니터까지 싹 다 들어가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요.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합니다. 우드 깨진 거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야, 2열 공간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이제 뒤에 윈도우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1열 공간 보실 건데 1열 공간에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요. 그 시트 상태는 뭐 앞쪽에는 그 뒤쪽보다 조금 나아요. 그래서 이제 뭐 찢어지거나 온 건 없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이제 뒷좌석을 많이 태우니까 요거는 감안해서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 게 이게 정말 제가 460에 5000cc에 들어가는 옵션들이 여기 싹 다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천장 보시면 이게 알칸타 스웨이드 재질이죠. 알칸타 이거 저기 옵션 좋은 차량에 들어가는 그런 재질로 된 저거 천장 상태 보고 계시고요. 밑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죠. 그리고 블랙박스는 2채널로 들어가는데 이것도 띄지도 않았어. 예, 이거 새 거예요, 새 거. 이거 지금 띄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 핸들 우드 그립감 너무 좋고요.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상태 전혀 안 보여지고 있고요. 자, 현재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키로수가 37만 7,653km. 말이 됩니까? 이게 30만, 37만 탔대요. 근데 차가 이렇게 조용해. 부조가 1도 없어. RPM 하나도 안 들려. 그게 뭔 말일까요? 뭐 점화 코일, 플러그, 뭐 배터리 싹 다 교환한 거죠. 이게 이렇게 안 떨릴 수가 없죠. 이 키로수에. 이거 부조가 1도 없습니다. 이거 관리 무진장한 겁니다. 이거 차주 무진장 관리한 겁니다. 자, 여기 왼쪽에는 블루투스 지원된다 이렇게 저거 버튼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오른쪽에 오토 와이퍼까지 예, 다 들어가져 있고요. 그 전방 센서, 미끄럼 방지 센서, VDC, 그리고 오토 홀드까지, 그리고 전자 파킹까지 싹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밑에 쪽을 보시면은 이제 듀얼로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 오디오 저거 CD changer가 들어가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블루투스 지원된다고 써 있고요.
이게 또 사운드도 명품 사운드죠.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져 있습니다. 또 밑에도 버튼이 이쪽도 많고 이쪽도 많아요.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저 위에는 이제 열선 시트, 밑에는 통풍 시트까지. 예, 여름 전에 통풍 시트 필요하죠. 예, 들어가져 있고요. 그 전후방 센서, 그리고 에어서스, 그리고 뒤에 후석 리어 커튼까지, 그리고 DIS 조그 셔틀이죠. 요 맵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전부 싹 다 그냥 싹 다 때려 박았습니다. 야, 380인데 기가 막힌다. 아, 이게 진짜 460 5000cc에 들어가는 옵션이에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다 들어갔지? 저도 희한합니다. 자, 에어컨은 제가 틀어놓고 있는데 지금 더워서 제가 에어컨을 좀 틀어놓고 있는데 꽃냄새 납니다. 꽃냄새. 야, 이게 지금 향균 필터, 에바 클리너 싹 다 한 겁니다. 차주분이. 야, 꽃냄새 나고요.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하고 짱짱합니다. 지금 여기가 저희가 찍는 공간이 에어컨이 안 나와요. 그래서 좀 더워갖고 제가 지금 계속 키고 있는데 너무 냄새도 좋고 너무 깨끗한 쾌적합니다. 자, 위에 보시면 대시보드라든지 이런 center fascia 그 버튼 까짐 전혀 없습니다. 지금 윈도우 버튼도 보시면 까짐 전혀 없고요. 여기 밑에 미션 밑에 보시는 버튼들 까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야, 이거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이거 1등입니다. 관리 상태. 근데 아, 가격대 300만 원대다. 정말 훌륭하다 생각이 듭니다. 자, 뒤에 이제 뭐 시트, 야, 요것도 이제 조수석에 walk-in 시트도 들어가죠. walk-in 시트까지 예, 잘 되고 있습니다. 조금 흠이 있다면은 뒷좌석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이제 흠집, 약간의 살짝의 흠집은 있으나 뭐 그거는 뭐 감안하셔야죠. 그 정도는 뭐 찢어지거나 온 건 아니니까 그거 빼고는 대시보드, center fascia 전부 다 깨끗해요. 야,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10만 킬로짜리랑 견줘도 얘가 이겨요. 제가 봤을 때는. 야, 이거 1등입니다. 1등. 자, 엔진룸 이렇게 개폐를 해드렸는데 엔진 상태 소리 들어보시고요. 아, 이게 30만이 넘은 엔진일까요? 와, 이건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나? 아까 제 안에서 말씀드렸지만 부조현상, RPM 떨리는 현상 전혀 없습니다. 부조현상 전혀 없고요. 너무 깨끗해요. 자, 이게 카바가 하나가 없네요. 카바는 제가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위에 씌우는 카바가 지금 없는데 그거는 뭐 중고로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실내, 옵션 상태까지 쭉 한번 훑어서 보셨는데, 자, 말해 뭐합니까? 저희가 또 300만 원대에 준비했어요. 야, 300만 원대, 아, 진짜 이거 우리가 무진장 영상 많이 찍지 않습니까? 많이 갖고 와서. 야, 300만 원대입니다. 300만 원대, 390만 원이에요. 이거 지금 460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억짜리, 1억이 넘어가는 1억에서 1억 2천짜리 리무진 5000cc 460에 들어가는 옵션이 다 들어갔어요. 근데 엔진은 또 380이야. 연비 좋잖아요. 근데 옵션은 대형, 완전히 극대형에 있는 옵션들 다 집어넣는 차량입니다. 야, 정말 이거 근사합니다, 이 차량. 자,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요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